그 보고, 보고서 만들 때
네.
그 그냥 조사한 거하고 연령별 투표율 계산해서 저번에 그 대표 연령별 투표율 보여줬죠?
네. 네. 네.
그래서 계산한 거 두 개를 만들 수 있나?
어, 네.
예. 그리고 그 저 아까 내가 봤죠? 윤석열 사십팔 퍼센트, 백분율 만들면 이재명 사십이 퍼센트.
네네네. 네. 네.
예. 아마 그래 나올 거거든?
네네.
예, 해줘요.
알겠습니다.
작업 다 하고 나한테 얘기하지 말고 수정 또 해야 되니까.
네네. 네네.
그 맨날 윤석열 보고 해줘야 돼.
알겠습니다.
예.
여보세요?
네.
네.
그 피엔알 조사 발표한 거 있죠?
피엔엘 조사 나오네요.
네.
오늘 발표했대.
유대리 거. 네.
어, 그거 좀 다루달라고 그래요.
알겠습니다.
그거 빨리 달라고 그래요. 윤석열 좀 달라고 그러면.
여론조사까지.
네, 알겠습니다.
예, 그거 어제 오픈한 거 아니고.
네. 여보세요?
예.
네.
그 오늘 빨리 오늘 결과 나오죠?
네.
오늘 다 뽑아줘야 돼요. 윤석열 총장 그, 저, 문자가 왔네.
음, 알겠습니다. 지금 이천이백 개 지금 찼거든요.
예?
이천이백 개 정도 딱 찼거든요. 한 두 시 반.
예, 보고서하고 오늘 다 나와야 돼요.
알겠습니다.
예.